오늘은 바깥에 조금 외부에 볼일이 있어가지고 우선 시부야에 갔다가 볼일을 끝내놓고, 제가 저번 최근에 마라탕이랑 꿔바로우를 데뷔를 했거든요. 먹어봤거든요. 맛있더라고요. 근데 거기가 저희가 잘 안 가는 쪽에 있는 가게인데 신오쿠보 쪽이었나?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한국 같은 곳이에요. <laughs> 거의 가게가 거의 한 7, 80%? 아닌가? 한 8, 90%인가? 굉장히 이제 많은 비율로 한국 음식점이나 뭐 그 아이돌 굿즈, 마트가 있어가지고 예전에는 한국 식재료 사러 자주 갔었는데 갈 때마다 너무 힘든 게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인터넷으로 살 수 있거든요. 일본도 조금 비싸긴 해도. 네, 신오쿠보를 가는 일이 잘 없었는데 가끔씩 가는 이유는 거기 이제 짜장면이랑 탕수육 먹고 싶을 때. 가기 전에 박스 액세서리. 오늘 <laughs> 마라탕이랑 꿔바로우 먹으러 갈 때 하려고. 안나루이사는 올 때마다 느끼는 건 이 패키지가 정말 되게 귀여워요. 그래서 이 파우치는 이거 말고도 사이즈가 되게 다양하게 갖고 있어가지고 뭐 여행 가고 할 때나 이렇게 액세서리 넣고 다니기 되게 좋더라고요. 이 패키지랑 또 이거는 이번에 너무 보자마자 너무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성냥갑이처럼 생긴 케이스예요. 이렇게. 오늘은 귀걸이랑 반지예요. 이거는 귀걸이. 이거는 이렇게 두 겹으로 되어 있는 링이에요. 뚫 때 여기를 약간 금은방울 나가서 뚫었는데 이쪽은 되게 잘 뚫어주셨는데 저 오른쪽 귀는 뭔가 지금 살짝 길이 살짝 대각선으로 나가지고 항상 낄 때마다 조금 힘들어요. <laughs> 살짝 대각선으로 뚫으셨어요. 이렇게. 되게 화려할까봐 걱정했는데 괜찮네요. 이렇게 그냥 심플한 링이랑 반짝반짝 큐빅이 달려있는 그 귀걸이랑 같이 세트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는 반지예요. 근데 얘는 제가 예전에 되게 잘 끼고 다녔던 그 디자인 똑같은 거거든요. 이렇게 정말 심플한? 뭐 이사하면서 그랬나 잃어버려가지고 한동안 계속 못하고 다녔는데 저는 이 심플한 디자인이 여기저기 하기 제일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도 했습니다.
저번 거보다 조금 더 사이즈가 작은 거여가지고 좀 더 얇은 느낌? 딱이에요, 사이즈가. 기분 전환 겸 이 반지랑 귀걸이를 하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희 지금 신주쿠에 왔는데 완전 멘붕이에요, 저희. <laughs> 그래서
박스 가져나.
구글 지도로는 어디 B 어디로 나가라고 하는데 거길 가려면은 또 여기 안에서 조금 복잡하게 가야 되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나가면 대충 알거든요. 밖에 나가면. 그래서 우선 나가보려고요. 근데 거기가 지금 1시부터 영업이라서 이제 시작했는데 배가 엄청 고파요. 저희 아까 나와서 지금 이 시간까지 좀 해야 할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laughs> 깜짝 놀랐어. 광고 제대로 하네. 재밌는 거. 난 여기 오면 그거 생각나. 심야 식당.
땡땡만.
아, 나 가부키초를 지나가야지. 오랜만에 신주쿠 왔는데 여기 원래 신주쿠가 관광객이 되게 많은데 여기서 조금 위험한 그런 데가 있어요. 그 위험한 데지.
가부키초요?
가부키초.
밤에는 뭐 위험하다 하는데 우리는 뭐
밤에는 <laughs> 위험하다는데 저희 밤에 나올 일이 없고, 그리고 그런 대신에 경찰이 되게 많아요. 그치? 경찰이 되게 많아서 옛날에는 여기 걷고 있으면은 그렇게 삐끼라고 하지. 그런 삐끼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여기서 방송을 했어요. 그 길거리에 있는 그 스피커로 뭐라고 막 뭐라 그랬지? 迷惑の皆さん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 삐끼들이 말을 걸어도 뭐 안 좋은 거니까 이제 믿지 말아라 이런.
그 메이아코드
여기 호스트 바가 많은 <laughs> 가부키초라고 하는 동네입니다. 그래서 뭐 놀러 오는 건 뭐 낮에랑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이제 뭐 유학생분들이나 오야 저기 벌써 뭐 누가 있다. 유학생들이나 이제 이렇게 장기로 계시는 분들한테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 동네예요. 그래서 항상 경찰이 많아요, 여기는. 여기 춤추시는 분이 있어.
<laughs>
<laughs> 되게 신나게 춤추시네. 봐봐, 방송한다. 방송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낮에 와가지고 잘 위험한 거 모르고 밤에도 몇 번 지나가 봤는데 막 그건 아니에요. 약간 좀
워낙 번화가라.
여기 되게 괜찮다고 하는데 한국식. 저희는 맨날 가봐야지 가봐야지 하고 못 가는 이유가 4시부터 해가지고 못 가요. <laughs> 왕십리 한국 같죠? 여기부터가 완전 한국 마트도 되게 많고 그런 거 보여. 가시 이렇게. 이따가 장 보자. 좁다. 이게 백조. 요거네? 같은 건물이네? 양꼬치?
응.
그치? 아리향 가자.
가자.
양꼬치. 근데 여기는 꿔바로우가 진짜 맛있대요. 미무상이 추천해준 그 양꼬치도 너무 맛있어 보여. 아, 꿔바로우. 마라샹궈, 마라 돼지갈비 볶음. 너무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하고 넣어줘.
응.
그럼 이거 하나 먹자. 먹고
예. 이거는
모자라면은 그치. 오늘 꽃빵튀김도 너무 맛있겠어.
이건 한 4명이 와서
4병에 와야 돼.
골고루 먹어야겠다.
어디 가기 전에 항상 구글 리뷰를 참고하는 편인데 여기 리뷰를 보고 안 올 수가 없었어요. 보면 다 한국 분들이셨는데 도쿄 여행에서 무슨 양꼬치야 하지 마시고 제발 와주세요. <laughs> 한국에서 먹었던 양꼬치랑 꿔바로우보다 맛있었어요. 마라 돼지갈비도 그냥 미쳤고요. <laughs> 모든 안주가 막 생맥주 술술 들어가요. 물냉면도 제발 먹어주세요. 왜 귀국 직전에 이런 맛집을 알게 되었는지 자신이 원망스러워지는 맛이에요. 3인 기준 꿔바로우는 2판부터래. <laughs> 너무 맛있어서. 옛날에 오빠랑 양꼬치는 거기 강남역 근처에서 한번 먹어본 것 같아. 오빠가 맛있다고 그래서 데려갔잖아.
맛있지.
저랑 오빠랑 맨날 영상에 어디 갈 때마다 누나 맨날 오랜만에 오랜만에 그 단어 쓰지 말라고 하는데 저희는 진짜 오랜만이에요, 이게. 진짜 진짜 우리는 오랜만인데, 그치? 근데 영상이 아무래도 계속 그런 영상만 올라가다 보니까 그런데 진짜 한 달에 한 이렇게 둘이 데이트하는 건 두 번? 세 번 되려나? 두 번, 세 번? 여기 구글 리뷰하면 드링크 이빠이가 있구나.
음.
이게 마라 같아요. 이거 일반? 이렇게 넣는 거였지? 이렇게?
그래서 딱 벌려, 벌게.
이렇게? 아, 안 들어가네. 아, 이렇게다. 짜샤 진짜 맛있다.
맛있다.
저 짜샤에서 오빠 뭐야? 오이야? 무?
몰라?
양배추였나? 오이? 땅콩도 너무 맛있어. 지금 우리가 너무 배고파서 그런가? 너무 맛있어요.
버섯도 있지. 여기 너무 좋은데?
그죠?
그리고 한식부터야.
우와, 양배추.
얘는 다 익은 것 같아.
이거?
응.
이거 다 익은 것 같아. 소스 찍어 먹는 건가 봐요.
음. 이게 마란가?
저희가 이번에 도쿄 다시 와서 옛날에 좋아했던 맛집들은 너무 이제 유명해져가지고 다들 뭔가 잘 안 가게 된다고 해야 되나? 와, 꿔바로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음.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지? 너무 맛있어. 근데 또 완전 퀄리티가 되게 튀김이 얇은데 되게 쫀쫀해. 너무 맛있다. 이거는 마라갈비? 처음 시켜보는데 리뷰가 많아서 시켜봤어요.
어, 냄새가 좋다.
야, 매워 보여. 우리가 이거 튀김은 잘하셨냐? 양이 많다 보니까 마라탕은 안 시켰는데 다음에는 마라탕이랑 마라탕, 양꼬치, 꿔바로우 이렇게 먹고 싶다. 회도 여기 있어. 다 맛있어 보여.
다들 요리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추천받아서 왔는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습니까? 아, 예.
<laughs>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만약에 사람이 한 4명 정도 되면은, 그치?
더 시키고 먹으면 되겠다.
4명 정도 오면은 딱 이것저것 먹어볼 수 있으니까. 저는 둘이어가지고 둘 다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냥 그런 포인트들을 잘 맞는 것 같아.
내가 떡볶이 안 좋아해서 <laughs> 떡볶이 못 먹잖아.
<laughs> 그러게 떡볶이랑 마라탕은 별로라며 오빠. 얘기는 몇 번 했는데 맨날 그 영상 편집하다 보니까 못했는데 둘이 어떻게 만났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게 진짜 별거 없어가지고 그냥 아르바이트 하다가 만났어요. 그게 그만두고 취업을 해서 그만뒀고
취업을 해서 그 놀러 왔었지.
놀러 왔어요. 자주 놀러 왔었어. 맞아. 저는 이제 새로 거기 들어간 그때는 이제 꽃집 일하면서 중학생 유학생으로 와서 이제 생활비랑 집값이랑 이런 거 다 혼자 충당을 해야 되니까 두 탕 뛰어야겠다 해가지고 알아보다가 이제 알아본 데인데 사실 나도 길게는 안 했어. 거의 한 3개월 했으나 3, 4개월? 주 1일밖에 이제 안 하고 별로 이렇게 막 자주 했던 곳은 아닌데 한 2, 3개월 동안 그냥 안 봤나? 안 보다가 자주 쓰는 멘트 있어 나한테. 일은 잘 뭐라 그랬더라? 있잖아.
적응하셨어요? 했나?
일은 잘 뭐 적응했어요? 하면서 막 감자탕집 무슨 얘기를 막 하고 다 같이 초밥을 먹고 헤어질 때 오빠가 뒤에서 뛰어와가지고 그때 라인을 물어봐가지고 뛰어왔어.
뭘 또 뛰어와.
오빠가 라인 알려줄 수 있어? 그래가지고 나는 그때 왜 카톡이 아니고 라인이지 생각을 했지만 머리를 뿌리 염색을 하려고 어디 가는데 비가 갑자기 와서 되게 난감한 그 순간에 오빠가 오늘 비 오는데 기억도 안 나.
해놨네.
너무 오래됐어. 비 오는데 뭐 해라고 그랬었나? 평일인데 오빠가 <laughs> 일이 별로 안 바쁜가 생각했는데 내가 물어보니까 오빠 그때 진짜 일이 안 바빴다 그랬어. 왜냐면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일본은 처음에 회사 들어가면은 그냥 한 달간은 거의 하는 게 없으니까 내가 평일인데 되게 한가하신가 보다.
그냥 뭐,
<laughs> 오빠가 밥 한 번 먹자 그랬나? 밥을 한
그냥 뭐 운명처럼 사귀게 되었지.
번? 진짜 이 문제로 가끔씩 첫만남 얘기할 때 투닥투닥 하는데 누가 먼저 이걸 했냐. 어쨌든 오빠가 먼저.
누가 먼저랄 게 있나?
근데 별 그건 없었어요.
오케이.
별 그건 없었어. 타이밍이 많았던 것 같아요. 주말에 이제 할 거 없고 하니까 밥 먹고 뭐 그러다가. 항상 사람 많은 여기 호떡 같은 거 파는데
또,
고온. 한국 같죠?
음.
오빠. 이거 되게 유명한 그건데? 유명한 삼겹살집인데. 하남돼지집. 처음에 일본 어렸을 때 20살 때 그때는 일본어 한 개도 못할 때여가지고 여기 처음에 신오쿠보에 있는 한류 이런 데서 알바를 했단 말이야, 화장품. 근데 거기 위층에
완전히 그러지. 명리 한국이다.
그때 커피 프린스 카페가 있었어. 커피 프린스 카페. 이 한류 열풍은 대단하다. 아, 그치? 책도 팔고.
재밌다, 오랜만에.
근데 돈장, 맞아. 돈장에도 그때도 줄 진짜 많이 섰는데 지금도 많이 선다. 아마 여기 엽기 떡볶이도 있고. 김이랑 싸서.